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은 계란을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의 놀라운 변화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계란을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계란은 언제 먹어도 좋지만 특히 아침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계란을 섭취하게 되면 포만감도 더 느끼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지며 에너지를 높이기 때문에 실제 섭취 열량을 줄이는 것보다 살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심장병이나 당뇨병 환자가 아닌 이상 매일 규칙적으로 한 개에서 두 개가량 계란을 먹는 것이 건강에 아주 좋다고 말합니다. 하루 계란 섭취량은 개인의 영양상태, 건강 및 체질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성의 경우 노년기에는 매일 한 개에서 두 개, 장년층 남성 가운데 육체 및 두뇌 활동이 활발해 에너지 소모량이 많다면 두 개에서 세 개가량이 권장됩니다. 그러나 몸이 허약하거나 수술 이후 회복기에 접어든 환자의 경우 단백질이 아주 필요하므로 하루 세 개에서 네 개가 권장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필요한 영양소의 수치가 다릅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잊지 마시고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적정량을 매일 섭취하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계란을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 생성입니다. 한 남자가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으라고 하는 이유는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으면 든든하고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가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계란이 에너지의 훌륭한 공급원이 될 수 있는 이유는 탄수화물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화가 느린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계란에 함유된 비타민 B가 몇 시간 동안 꾸준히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하고 싶다면 아침에 매일매일 계란을 드시는 것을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체중 감량입니다. 계란은 단백질이나 지방 함량이 낮은 음식보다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 하루 섭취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는 사람이 베이글을 먹는 사람에 비해 배부르게 느끼며 다음 식사 시 덜 먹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계란은 상처 치유, 눈 건강, 암세포 형성 위험 감소에도 도움을 주는 비타민 A도 풍부합니다. 만약 최근에 체중이 증가하였다면 포만감이 좋은 계란을 매일매일 드셔서 체중 감량에 꼭 성공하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피부와 머릿결 개선입니다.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비오틴은 길고 강한 머릿결을 만들어줄 뿐 아니라 항산화제가 풍부해 세포에 손상을 주는 활성산소를 퇴치시켜줍니다. 그 때문에 매일매일 계란을 먹으면 젊은 혈색을 유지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아침마다 매일매일 계란을 드시는 것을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면역체계 강화입니다. 계란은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계란은 균형 잡힌 식단에 포함되기 좋은 음식으로 우리 몸이 다양한 질병과 싸울 수 있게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A, D, E가 농축되어 있는데 이는 적절한 면역체계 기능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또 계란에는 면역 억제제 역할을 하는 셀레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은 항염증 효과가 있는데 이는 면역체계가 해결해야 하는 것들을 대신 처리해주며 면역체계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 우울증 개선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너무 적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기능에 이상이 생기는데 세로토닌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계란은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줍니다. 계란을 매일 먹으면 정신적인 안정과 인체 면역력이 향상하며 엔도르핀의 생성, 촉진, 효능을 가지고 있어 우울증 개선에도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최근에 우울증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계란을 매일매일 드셔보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계란을 매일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계란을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호박입니다. 계란과 호박은 각각 칼로리도 높지 않을 뿐더러 영양소는 아주 풍부하여 자주 먹기 좋은 건강 음식입니다. 그런데 계란과 호박을 함께 섭취하면 더욱더 좋은 시너지를 낸다고 합니다. 계란을 호박과 함께 섭취하면 호박이 계란의 단백질을 몸 안에 더 잘 흡수하도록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계란과 호박을 함께 드셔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아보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부추입니다. 부추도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아주 궁합이 좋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향긋한 부추향이 계란에 더해져 풍미를 높일 뿐만 아니라 부추의 풍부한 무기질과 비타민이 계란의 단백질에 더해져 영양궁합도 아주 좋습니다. 부추와 계란 모두 영양소가 풍부한 만큼 건강식으로 자주 많이 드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브로콜리도 서로에게 없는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특히 계란이 브로콜리와 같은 녹황색 채소에 주로 많은 카로티노이드 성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미국의 연구에 따르면 계란 노른자에 있는 지방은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카로티노이드를 잘 흡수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계란을 먹을 때 브로콜리와 같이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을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계란에는 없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씨를 충분히 포함하고 있어 함께 섭취하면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또한 토마토에 부족한 단백질을 계란이 채워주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를 보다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와 계란을 스프, 샌드위치와 함께 활용하여 드시면 아주 먹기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계란을 드실 때 꼭 토마토와 함께 드셔서 든든한 한 끼 식사를 하시기를 한 남자가 꼭, 꼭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는 어느 음식에나 잘 어울리지만 양파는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계란은 완전 식품이지만 계란에 부족한 영양소인 식이섬유와 비타민씨를 양파가 보완해 준다고 합니다.
또한 양파가 계란의 비린내를 잡아주기 때문에 계란과 양파를 같이 드신다면 일석이조라고 합니다. 또 양파에 들어있는 성분이 원활한 소화를 도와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궁합입니다. 오늘은 계란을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의 놀라운 변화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계란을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